여러분들은 죄 때문에 지옥에 가야 했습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요, 이것 뒤에는 심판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한 번은 죽게 되어 있고 그 죽음 뒤에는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죄에 대한 심판이 있습니다. 그 결과로 지옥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에서 영원한 형벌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지옥으로부터 사람이 구원받을 수가 있는 유일한 길이 바로 예수님의 피입니다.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죄에 대한 값을 예수님의 피로 단번에 영원히 완벽하게 지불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저와 여러분들은 죄로부터 자유를 얻었으며 우리는 구원받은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지금도 누구든지 예수님의 피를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린 양의 피로 이집트로부터 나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님의 피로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